생각이 현실이 된다. 예, 안녕하세요. 12월 2일 24년 마지막 달 첫 시작인데, 코스피는 소폭 하락 0.06%, 그 다음 코스닥은 0.35% 하락했네요. 오늘 전체적인 수급은 코스피에서는 금투만 샀네요. 4천억 정도. 그 다음에 코스닥은 전체적으로 샀긴 샀네요. 예, 외인이 좀 많이 사고, 예, 거의 금투가 오늘 샀다고 보면 되죠, 기간은. 근데 이제 선물이 또 요만큼 팔았어요. 예, 방향이 없는 거예요, 이거. 그닥 이제 금투가 산 거는 좋은 수급은 아니에요. 안정적으로 그냥 하는 거라서, 예, 저 수급은 그렇습니다. 저 금투 수급은. 근데 특이한 게 오늘 옵션이 되게 많이 좀 걸렸네요, 금액이. 외인하고 개인이 뭐가 이벤트가 있나? 네, 그리고 이제 11월 수출입 동향, 이제 어제 오늘 해가지고 어제 산업통상부에서 또 동향이 좀 나왔어요. 근데 이제 전년 동월 대비는 계속 좋다고는 하죠. 예. 예. 근데 지수는 못 가고 있죠. 쭉 내용은 이렇게 싹 나오긴 하거든요. 근데 왜 주식은 <laughs> 조금 이렇게 빠지느냐, 예, 보시면 아시겠지만 증감률이 떨어지고 있어요. 증감률이 지금 1.4까지 떨어졌거든요. 그러니까 7월 달부터 좀 꺾여가지고 이제 증감률이 떨어져서 지수는 좀 떨어지고 있는 편이에요. 지금 현재는 증감률이 내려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. 그래서 주식은 상승과 하락의 포커스는 이런 거에 맞춰야 되지 않나 싶어요. 이제 대내외적으로 무슨 좀 노이즈 같은 것들보다는 실제로 안 좋은 이유는 이렇게 지금 요거는 이제 다음 달 업황 전망인데 조금 제조업이 좀 떨어지긴 하죠. 우리나라는 제조업이니까 7월 달에 75 찍고 72, 73, 73, 71, 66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어요. 이건 전망치거든요. 통계청에서 하는 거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주가가 움직인다. 막 이상한 그런 거에 주가는 움직이지 않아요. 다만 이제 중국 컨테이너 운임지수 요거가 좀 장기적으로 보시면은 이제 요것도 주가에 영향이 있거든요. 7월 달에 피크 치고 이렇게 좀 내려왔잖아요. 다시 지금 올라가려고는 하고 있어요. 예, 좋게 생각하면. 예, 그렇죠. 약간 이게 주마다 나오거든요. 11월 29일. 예. 그 다음에 이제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도 지금 여기서 익하고 있어요. 예, 7월 달부터 좀 꺾이긴 했고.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 이제 주식이 움직이는 거지, 요상한 무슨 대내외적으로 막 정치 관련 이런 거로 움직이진 않아요. 실제로 우리나라 기업이 돈을 잘 벌면 외인은 들어와요. 뭐가 어쨌든 저쨌든 간에. 그러니까 너무 포커스를 주식의 본질에 맞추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저는 그렇게 하고 있고, 모두가 그렇게 해서 진짜 주식이 주식답게 갔으면 저는 하는 바람이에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한은에서 나오는 건데, 이 전망이 내년 상반기는 그래도 이제 좀 반등이 나올 거라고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. 하반기는 좀 꺾이긴 한데, 예, 뭐 주식이 뭐 막 27년 뭐 28년 이래 보고 막 움직일 수도 있는데, 지금 제가 볼 수 있는 거는 26년이니까 요거 나온 데이터를 25년 상반기는 괜찮지 않을까, 예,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것도 상반기 보이 또 괜찮다, 하반기도 괜찮을 것 같다, 이렇게 또 전망이 바뀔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쵸? 예, 저는 롱만하기 때문에 좋은 것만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예, 나쁜 거 봐가지고 투심만 얼어붙으면 글로벌에서 숏 노리고 타깃이 되는 거예요, 우리나라가. 그러니까 뭐 계속 잘하고 있다, 잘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? 뭐 소비자 물가도 점점 좀 내려가고 있고 잡혀가고 있는 추세로 전망을 하고 있고, 예, 취업자는 좀 감소, 실업률은 뭐 원래 뭐 이래 좀 쏘쏘했으니까, 예, 이 정도면 양호하죠. 예, 취업자가 좀 감소하는 게 그렇네요. 예, 오늘 당일 쌍끌은 카카오, 네이버, 삼양, 한해로, 게임. 오늘 또 게임도 괜찮더라고요. 게임주도 괜찮았고, 그다음에 우금지, 카뱅, 2차전지, 양극재, 2차전지, 포홀, 2차전지로 보는 게 맞겠죠. LG화학도 2차전지 쪽으로 보는 게 맞겠고, 단발 현대로템, 방산. 오늘도 뭐 눈에 띄는 것들 위주로 좀 담은 것 같아요. 뭐 한해로는 최근에 많이 떨어져 가지고 그냥 또 단기로 들어온 것 같긴 하고, 오늘 코스닥에서 외인이 좀 많이 샀더라고요. 개수가 좀 많네요, 코스닥은. 요거는 카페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7끌은 코스피에서는 카뱅, 카카오페이, 그 다음에 한해로. 예. 금요일날하고 토요일날 주말에 7끌이 주간 7끌하고 이제 카카오가 나왔잖아요. 뭐 어차피 오늘은 얘네들도 보니까 진작에 이제 연기금이 사고는 있었더라고요. 얘도 어차피 다 그런 거잖아요. 좀 경기 방어주 혹은 좀 안정적으로 수익 나는 그런 쪽이잖아요. 그래서 사고는 있었더라고요. 근데 오늘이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슈팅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엔 그냥 카카오 그룹주 알고리즘에 걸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슈팅이 나온 것 같아요. 실제로 카뱅 같은 경우에는 요번 실적 전에 한번 또 7끌이 나왔을 거예요. 제가 기억이 나요. 이렇게 영상에서 막 얘기한 거를. 그때 기억에 무슨 또 윗꼬리가 있었어요. 그리고 뭐 또 이거는 실적 수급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실적은 또 잘 나오긴 했었어요. 상회는 했는데 주가는 크게 가지를 못했어요.
근데 카뱅 자체가 기업가치 제고 계획이 진짜 좀 그래요. 뭐 다른 시중은행 비교해가 자기가 또 괜찮으면은 환원을 50%, 배당 성향을 50%까지 올리겠다. 그러니까 그렇게 굳이 자기네들 그거 기준에 해서 이렇게 주겠다 하면 되는데, 뭐 타사보다 잘하면 그래 주겠다 뭐 이런 게 좀 그렇긴 해요. 그닥 마음에 들진 않아요. 원체 여도 뭐 카카오페이도 보니까 주식 스톡옵션 아직도 있는 것 같고, 그죠? 그래서 일단 수급은 괜찮긴 하더라고요. 둘 다 연기금이 둘 다 올렸어요. 잠깐만 보시면, 최근에 연기금이 좀 올리긴 했어요. 카뱅 같은 경우도 그렇고 11월 중순쯤부터 계속 들어왔네요. 요새부터 그냥 같이 이렇게 담은 것 같은데, 일단 카카오 자체가 그렇게 믿을 만한 기업은 아닌 것 같아요. 뭐 돈을 벌진 모르지만, 그래서 주가가 갈진 모르지만 그렇게 투자하고 싶고 여기에 돈을 넣고 싶진 않아요. 이 기업에. 이렇게 카카오페이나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다른 금융주들은 다 지금 좀 많이 올라가 있잖아요. 이평 많이 벌어져 있잖아요. 만만하잖아요. 수익을 좀 많이 남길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뭐 연기금이 들어왔을지는 모르겠어요. 그때부터 들어오긴 했어요. 카카오뱅크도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실적 전에 아마 나왔을 거예요. 7끌이. 계속 한 이쯤이겠네요. 그죠? 이때쯤에 7끌인가 나왔을 거예요. 그걸 계속 모아는 가고 있었어요. 보면. 그래서 그냥 오늘 슈팅이 나왔다고 저는 보이지네요. 결국엔 그냥 오늘도 이런 주식 좀 생필품이나, 그다음에 이제 경기방어주 뭐 이렇게 좀 주가가 아래쪽에 있으면서 경기방어 주면서 뭐 그런 성향. 금요일도 그랬고 뭐 최근에 좀 그렇긴 했죠. 좀 연기금 한 6월 달부터 뭐 좀 그런 거 담긴 했고, 칠끌이, 기관은. 그리고 한해로 오늘 외국인이 159억, 금투가 최근에 좀 들어왔었네요. 연기금은 좀 띄엄띄엄, 투신도 보험이 좀 들어오고, 이렇게 대형주 같은 경우에 저번 주 월화가 휴전 얘기 나오면서 낙폭이 좀 시게 나왔잖아요. 그럼 대형주는 좀 단기 반등을 조금 먹으려고 오는 것 같아요. 금투 같은 경우에는. 금투 수급은 좀 그런 것 같고, 근데 원체 이게 한해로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올라온 상태니까 그 이제 눈치가 좀 그렇죠. 여기 뭐 이렇게 계속 주가가 올라간 상태에서는 뭔가 하나 터지면 막 매도가 막 나오잖아요. 그 타이밍에 이제 그렇게 휴전 얘기가 나오면서 어느 정도 차익을 나간 것 같아요. 그 돈들은. 그래서 한번 시세를 또 주고 나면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요게 오늘 들어온 7끌은 조금 단기적이지 않나 싶긴 해요. 근데 뭐 물론 실적은 뭐 계속 좋다고 하니까 어차피 수주 받아 놓은 건 많을 거 아니에요. 전쟁 휴전이 되더라도 뭐 계약 취소하지 않는 이상. 그렇지만 오늘 수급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단기적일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봅니다. 끝으로 생각이 현실이 된다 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즐거운 밤 되세요.